레미와 로미의 멋진 모자. 레미와 로미는 모자 만드는 것을 매우 좋아해요. 언제나 멋진 모자를 쓰고 있답니다.
똥 안 뜨고 있
레미와 로미의 멋진 모자. 새근새근 쿨쿨 낮잠을 잘 수 있는 푹신푹신한 모자. 떼구르르 톡 사탕이 나오는 모자.
맛있겠다.
짹짹짹짹 작은 새들이 놀러오는 모자.
어? 해먹을러도 들고 있는 새가. 그치? 짹짹짹짹 이렇게. 난 사탕이 나오는 모자 갖고 싶다.
그래.
응.
레미와 로미는 친구들에게도 모자를 만들어 줍니다. 싹둑싹둑 드르륵. 둘이 만든 모자는 인기가 참 많아요. 똑똑똑 누구일까요? 내 모자는 다 됐니?
그놈이잖아.
응? 고양이였어요. 도넛 모양의 모자를 줄게. 와, 맛있는 냄새. 난 도넛을 아주 좋아해. 정말 고마워.
이따가 이것도 먹을 것 같은데?
그래?
응.
펭귄에게는 얼음으로 된 시원한 모자를 줄게. 고마워. 모자 속에 물고기도 있네. 쓱쓱. 오리에게는 비가 내리면 둥둥 노래하는 북 모양의 모자를 줄게. 둥둥두둥. 와, 좋다. 나도 함께 노래를 불러야지. 룰루랄랄라 깨깨깨. 악어에게는 달콤한 향기의 꽃밭 모자를 줄게. 내가 좋아하는 꽃이 가득하네. 멋진 모자 고마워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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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륵 드륵.
이 발?
응? 응, 발. 언제나처럼 레미와 로미가 모자를 만들고 있을 때 똑똑똑. 이번에는 누구일까요? 누구일까요?
똥.
안녕. 어머, 햇님이다. 레미야, 로미야, 내게도 모자를 만들어 주겠니? 와, 햇님의 모자를 만들다니 아주 아주 커야 되겠는걸.
친구들아, 똥 따개라.
<laughs>
안 도와줘라.
모두 모두 도와줘.
모두 모두 안 좋아져.
레미와 로미는 커다란 천을 펼쳐서 구름을 하나둘 모으기 시작했어요.
호이가 구름을 들고 있어.
뭉게뭉게 조물조물 대굴대굴 어떤 모자가 될까요? 햇님 다 됐어요. 푹신푹신한 구름 모자예요.
응? 더 일어났나 새도.
우와, 꼭 맞아. 모두 정말 고마워.
엄마.
햇님은 기뻐하며 꾸벅꾸벅 인사를 해요. 호호호, 내 모자가 생겨서 기뻐.
자, 응, 봐봐.
햇님은 방긋방긋 환하게 웃으며 하늘로 돌아갑니다.
엄마, 이것도 왜?
또 놀러 올게.
이건요?
친구들에게 어떤 모자가 어울릴까요?
예.
난 과자로 꾸며진 모자를 쓰고 싶어. 난 아주 시원한 모자를 쓰고 싶어. 난 꽃이 자라는 모자를 쓰고 싶어. 끝.
나 이것도.